명일방주입니다.
갑자기 왜 명일방주를?
우리가 명일방주는 우리 채널의 거의 극초창기 때 광고를 받았었지. 그때 내가 명일방주를 처음 시작했단 말이야. 그런데 얼마 전에 갑자기 이제 명일방주에서 되게 좋은 캐릭터가 픽업이 된대. 그리고 그 캐릭터는 이번에 끝나면은 영원히 못 뽑는데. 그래서 결국 뭐 뽑긴 했는데, 그러면서 갑자기 생각이 들었어. 내가 이 명일방주를 계속 붙잡고 있진 않긴 했지만 내가 그래도 안 접고 꾸준히 계속 뽑기를 하면서 삼 년여의 시간 동안 유지를 하고 있는 게임이어가지고 나 명일방주 왜 이렇게 오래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 그리고 명일방주는 삼 년이라는 그 기간 동안 순위가 되게 꾸준해. 이게 전 세계 지표거든. 여기서 꾸준하다는 게 밑으로는 내려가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위쪽 고점, 이 고점 파트들이 큰 변화 없이 꾸준히 삼 년 내내 유지하고 있지. 매출이 내려가는 거는 게임이 가지고 있는 특성상 픽업의 영향을 많이 받잖아. 그러다 보니까 픽업이 없는 시기, 그리고 또 비인기 픽업인 시기에는 당연히 매출이 내려갈 수밖에 없어. 수집형 알피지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특징이지. 그런데 이제 픽업이 돌아왔을 때, 쓸만한 픽업이 터졌을 때는 원위치로 돌아가지. 이 위치의 꾸준함이 삼 년 내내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수집형 알피지에서 이렇게 꾸준한 성적을 유지하고 있는 게임 자체도 사실 보기 힘들단 말이야. 보통 수집형 알피지가 가지고 있는 메인 비엠이 뽑기에 있잖아. 새로운 캐릭터를 출시해서 이거를 뽑는 데서 매출을 만드는데, 이 매력적인 캐릭터가 계속 나오면 보통 스펙 인플레가 일어나게 되고, 뉴비들은 세상에 널린 게 수집형 알피지 게임인데 이 게임이 충분히 스펙 인플레가 일어난 게임보다는 그냥 새로 나온 메이저 수집형 알피지를 또 시작하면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신규 유저나 복귀 유저들은 점점 점점 사라지게 되는 거고, 하는 사람들만 계속하는 게임이 되다 보니까 이게 점차 점차 하향 곡선을 그리는 게 일반적이지. 그럼 명일방주는 다른 수집형 알피지랑 뭐가 다르길래 지금까지 꾸준히 서비스를 할 수 있었을까? 자, 일단 명일방주는 다른 수집형 알피지랑 다른 영역이 하나 있어. 뭐지?
장르.
이게 확실히 게임을 좀 몇 번 좀 해보셔가지고.
디펜스가 거의 없죠. 지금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 상위권에 올라오는 디펜스 게임을 거의 못 봤는데.
그치. 명일방주라는 게임을 약간 키워드화 시키면은 서브컬처 플러스 수집형 알피지 플러스 디펜스야. 근데 말한 대로 디펜스 장르 자체가 되게 드문 장르란 말이야. 물론 이제 단일 유료 게임이나 뭐 이런 식으로 디펜스 게임들이 있긴 있지만, 앞에 서브컬처 플러스 수집형 알피지 플러스 디펜스인 게임은 찾아보기 정말 힘들어. 자, 명일방주는 디펜스 게임이다. 디펜스는 뭐 하는 게임이지?
막는 게임.
음. 어떤 맵이 존재하고 몬스터들이 시간을 두고 다양한 경로로 침투를 해내지. 그럼 뽑기를 통해서 우리 캐릭을 이 스테이지 어딘가에 배치를 하고, 내가 배치한 이 캐릭터들을 통해서 침투하는 적들을 막아내서 단 하나도 우리 진영 쪽으로 통과시키지 않는 걸 목적으로 하는 게임. 그리고 여기서 핵심 중에 하나는 이 배치할 수 있는 캐릭의 최대 숫자는 열두 명. 이 이제 명일방주의 기본적인 진행 방식이지. 이 유니크한 포지션 자체가 명일방주의 되게 큰 장점이긴 해. 왜 그럴까?
없으니까? 나 디펜스 게임을 좋아하는데, 그리고 나 서브컬처도 좋아해. 근데 같이 하려면 없으니까.
그렇지. 우리 옛날에 피파와 찍을 때랑 사실 비슷한 거야.
아, 명일방주 유저는 갈 곳이 없다.
그렇지. 비슷한 게임이 존재하지 않으면은 그 유저들이 어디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이곳에 남아있는다. 그런데 단서가 붙어. 그게 그 재미를 유지해주는 한. 그러면 디펜스 게임의 재미는 어떻게 유지를 해야 할까? 디펜스 게임은 들어오는 거를 내 캐릭터로 막는 거잖아. 사람들이 이걸 어떤 부분에서 재밌어 할까?
덱을 짜서 이거를 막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게임에 딱 들어갔는데 그게 되면은 재밌나?
그렇지. 결국은 막아냈을 때 재미지. 이게 이름이 디펜스 게임이잖아. <laughs> 엄청나게 몰려오는 이 적들의 웨이브를 내가 기가 막히게 내 캐릭터들을 운영해가지고 막아냈을 때 느껴지는 그 쾌감이 있는 거지. 와우로 치면 레이드랑 비슷한 거지. 레이드 보스가 일종의 업체가 내는 퀴즈잖아. 그리고 공격대들은 그 퀴즈에 대해서 공략법을 찾아내가지고 결국 그 레이드 보스를 잡아내고 잡아냈을 때 느껴지는 쾌감이 존재하는 거지. 디펜스 게임은 열두 명의 공대를 내가 혼자 돌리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 업체가 내주는 환경 변수에 의한 난이도가 나한테 숙제로 주어지고 나는 내 캐릭터들을 활용해서 그 업체가 낸 퀴즈를 풀어냈을 때 오는 만족감에서 이 게임의 재미가 유지되는 거거든. 그러려면은 꾸준한 재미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업체는 무슨 일을 해야 될까?
재밌는 환경을 계속 만들어야 되나?
어, 어쨌든 업체가 꾸준히 도전할 만큼 이 퀴즈를 잘 내는 게 일차적으로 되게 중요하지. 예를 들어 뭐 몇 번 몰려와. 근데 여기다 탱커 배치하고 힐러 배치하고 딜러 배치하면은 다 깨져. 삼 년 내내 그랬으면 재미가 없잖아. 똑같은 one 패턴으로 다 깨져버리면 그게 무슨 재미겠어. 그러면은 계속 뭔가 다른 환경을 부여해야 된단 말이지. 여기 뭐 불이 깔린다든가 뭐 바람이 분다든가 공중에서 뭐 폭격이 떨어진다든가 아주 다양한 어떤 환경적 변수들을 계속 다양하게 추가함으로 인해서 어 요번에 깼던 거랑은 똑같은 방식으로 안 깨지네? 근데 이렇게 돌려보니까 이 환경이 극복되네? 하면서 계속 다른 형태의 난이도구를 제공하고 그것들을 깼을 때 느껴지는 쾌감을 계속 유지해줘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와우도 계속 새로운 레이드가 나오고 몬스터 패턴들이 계속 다른 스타일의 몬스터 패턴들이 나오는 것도 익숙해진 와우저들한테 아 이번에 깼을 때도 또 재밌었다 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끊임없이 연구하는 거란 말이야. 명일방주도 당연히 그 베이스로 삼 년여의 시간 동안 퀴즈를 다양한 방식으로 잘 내왔다 라는 게 당연히 일차적인 롱런한 이유기는 해. 다만 명일방주의 이 플레이 방식이 가지고 있는 다른 게임과는 차별화되는 다른 특징이 하나 있어.
사람마다 캐릭터 풀이 달라서.
뭐 그것도 그치. 근데 그거는 레이드에도 파티원들이 다르니까 그거는 뭐 다른 레이드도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겠지.
뭐지 그러면?
일부러 어렵게 깨는 애들이 있어. 명일방주는 디펜스 게임 특성상 네가 말한 대로 캐릭터 풀이 다르단 말이야. 백이라는 난이도를 가지고 스테이지를 만들었는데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최선을 다해서 그냥 깨면 돼. 그런데 저는 어떤 캐릭터가 없는데요? 그 사기 캐릭터가 없어요 라는 사람들이 주변에 존재하잖아. 그러면 처음에는 그래? 그럼 이 캐릭터 없어도 나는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갑자기 그 캐릭터를 빼. 그러면 내가 갖고 있었던 내 캐릭터 전체 풀에 비해서는 그 캐릭터 하나를 빼니까 어렵겠지. 그런데도 나름 의미가 있어. 그렇게 깨서 보여주면은 아 이거 깨진다가 되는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제일 처음에는 그냥 깨는데 그 다음부터는 점점점 어디까지 어렵게 깰 수 있느냐를 도전하기 시작해.
아, 실장님이 노영채로 하는 것처럼?
그렇지. 그런 느낌의 플레이를 하기 시작해. 그래서 이런 형태의 유저의 플레이 패턴을 충분히 이해하고 나온 컨텐츠가 위기협약이라는 컨텐츠인 거야.
자, 위기협약이란 컨텐츠 어떤 컨텐츠야?
제약 걸고 하는 거.
시스템이 제공하는 제약 플레이야. 시스템이 다양한 제약 조건들을 주고 자기가 그 제약을 선택해서 하는 거고, 십팔 점에 해당되는 제약만 걸면은 보상은 끝까지 받을 수 있어. 근데 점수의 한계가 십팔 점은 끝은 아니야. 내가 알기로는 삼십 몇 점까지도 되거든? 근데 거기까지 한다고 해서 더 보상이 늘는 건 없어. 하지만 뭐가 생기지?
나의 명성, 나의 명예.
그렇지. 명예가 생기지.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난이도가 존재하기 때문에 컨텐츠의 수명이 조금 더 길지. 근데 누군가는 제약 플레이를 안 해. 제약 플레이는 하는 사람만 하겠지. 다양한 방법으로 깨는 것 자체가 나는 재밌어. 내가 소울을 그렇게 하듯이 누가 뭐 어렵게 하라고 시켰나? 누가 영체 쓰지 말라고 시켰어? 하지만 나는 그냥 그렇게 깨는 게 재밌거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내가 소울을 그렇게 깨도 되는 이유가 뭘까? 내 스스로 제약 플레이를 하고 내 스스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이유는 솔로인 게임이기 때문이지. 만약에 레이드를 뛰어. 나는 딜러인데 전 제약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웃통 안 입고 플레이하겠습니다.
바로 사사게, 바로 사사게.
그리고 오 인 파티 던전 도는데 야, 우리 이번에 재밌게 탱커 빼고 할까?
미쳤나 진짜. 이거 바로 욕 나오죠.
우리가 뭔가 자기 나름의 재미를 추구할 수 있는 영역은 그 플레이가 타인에게 영향을 안 줬을 때야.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내 혼자서 순수하게 거기서 재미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플레이란 말이야. 명일방주도 그게 가능한 이유는, 명일방주는 모바일 게임의 형태를 취하고 있지만 내가 볼 때는 그냥 솔직히 패키지 게임이라고 봐도 돼. 명일방주에서 다른 사람, 나 외에 다른 플레이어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영역은 지원 캐릭터 빼고는 없어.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깰 때 친구 캐릭터 한번 빌려서 깨는 거. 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존재는 하는구나 인 거고, 매일매일 얻는 포인트 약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느낌 없어도 큰 상관이 없지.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지원 캐릭터를 빼고 나면은 길드도 없고 경쟁도 없고 랭킹도 없고 하물며 다른 사람의 덱을 보여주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도움을 주기도 힘들고 받기도 힘들다 보니까 오프라인에서 이제 도움 요청들이 일어나는데 이게 또 문제가 생겨. 아까 말한 대로 저 그 캐릭이 없어요 가 <laughs> 일어난단 말이야. 나는 열두 명을 요걸로 세팅해서 그 캐릭터를 타이밍에 맞춰 요렇게 배치해서 깼어. 근데 요걸 그대로 올려도 참고가 안 돼. 내가 그게 참고가 되려면 그 캐릭터 열두 개를 똑같이 갖고 있어야지. 그런데 캐릭터가 열두 개가 똑같이 있어도 참고가 안 될 때가 있다? 캐릭터의 성장 상태가 다르지. 이게 똑같은 캐릭터를 할지라도 성장에 따라서 스킬을 켤 수 있는 타이밍이 좀 달라진다거나 똑같은 상황에 올렸는데도 죽을 애가 안 죽는다거나 하는 다양한 변수들이 발생하거든? 그러니까 이게 공략이 참고가 되려면은 육성 상태까지 똑같아야 돼. 공략을 봐도 내가 그 공략을 참고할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내 캐릭터 풀 내에서 머리 싸매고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나는 이제 깼어. 그런데 누가 아, 저 이거 지금 도저히 못 깨겠는데 어떻게 깰 방법 없을까요? 라고 물어봐. 근데 그 사람이 이제 자기 캐릭터 풀을 올리지. 그러면 명일방주를 너무 재밌어하고 이 디펜스를 너무 재밌어하는 사람은 그 질문이 어떻게 보일까? 그 유저가 나한테 또 미션을 제공하는 거야. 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자기 또 캐릭터 풀이 있잖아. 그럼 그 캐릭터랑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서 내지는 경우에 따라서는 그 유저가 갖고 있는 것보다 더 약한 상태를 세팅해가지고 깨서 보여줘. 그러면은 이제 그걸로 깬 유저는 감사합니다, 덕분에 깰 수 있었어요 하지. 그러면 깨준 사람은 음.
기분이 좋죠.
이렇게 유저가 직접 제공하는 난이도라는 게 유의미하게 돌아가게 되고, 그 유의미한 난이도가 명예 영역으로 나한테 돌아오기 때문에 이쪽 계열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유저가 내고 있는 새로운 난이도의 퀴즈도 내가 이 게임을 계속할 수 있는 컨텐츠 중에 하나로 받아들여진다는 거야.
게임사가 내는 문제 자체도 위기협약을 뭐 십팔 점으로 깨느냐 삼십육 점으로 깨느냐 이 차이를 둘 수 있고, 내 스스로도 제약 플레이를 해서 내 스스로 문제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다른 유저도 나한테 문제를 줄 수 있고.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이 삼 년여의 시간 동안 컨텐츠가 꾸준히 제공될 수 있었던 이유도 거기에 있다는 거지. 물론 그거 빼고도 컨텐츠를 정말 꾸준히 계속 잘 만들어내는 것도 있어. 사실 누군가를 돕거나 아니면 명예 영역을 순수한 재미로 받아들이지 않는 유저들도 어떻게 보면 더 많지. 그렇기 때문에 명일방주는 이벤트를 정말 꾸준하게 계속 제공해. 근데 이벤트는 결국 새로운 스테이지를 제공하는 거고, 그 스테이지를 깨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보상을 계속 주는 방식으로 스토리텔링과 겹쳐서 새로운 퀴즈들도 거의 쉬지 않고 삼 년 이상의 시간 동안을 정말 꾸준하게 다양하게 지속적으로 제공해왔던 것도 사실이야.
난이도는 어떻게 세팅해요?
그것도 중요해. 난이도라는 게 갑자기 똑같은 스테이지인데 몬스터만 그냥 더럽게 세게 해놔. 그럼 나도 스펙을 높이는 걸로 대응할 수밖에 없지. 근데 명일방주의 난이도 제공 방식은 새로운 환경을 제공하는 거거든. 예를 들어서 그동안은 이게 땅으로만 사람이 왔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날라온다, 뭐 이런 형태라든가, 그동안은 내가 원하는 위치에 다 배치할 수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자리에는 불이 올라온다. 그러면 그 위치는 못 놓는 거지, 캐릭터를. 이번에는 은신 캐릭터가 등장해. 얘는 막아내기 전까지는 은신이 풀리지 않아. 그러면은 또 은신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지? 이런 식으로 거의 끝도 없이 환경을 계속 바꿔줘. 예를 들어 이번에 이벤트 중에 여름 이벤트 물놀이 컨셉이다. 갑자기 밀물이 들어와서 물이 차. 그러면 밑에 있는 애들은 꼬록꼬록꼬록 하면서 어, 잠겨가지고 데미지를 받아.
잠겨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궁금하면 직접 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니, 그 답이 궁금해요. <laughs>
그 이벤트 스테이지만 쓸 수 있는 특수한 아이템을 쓰는 경우도 있고, 내가 힐러로 계속 힐을 줘서 살려내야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자기가 생각할 수 있는 다양한 변수들을 계속 끊임없이 생각해야 되는 거고, 그런 퀴즈를 계속 환경을 바꿔서 지속적 제공을 꾸준히 잘 해왔다는 거지. 자, 그러면 환경을 추가하는 형태로 난이도를 만든다 그랬잖아. 원래 대부분의 어떤 알피지형 게임들은 원래 성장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새로운 난이도라는 건 새로운 성장을 요구하는 케이스가 많거든. 근데 명일방주는 환경을 추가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스펙이 올라가는 케이스랑은 좀 느낌이 달라. 대부분의 알피지는 성장 스펙을 높여가는 형태의 게임이라면은 명일방주는 캐릭터 풀을 넓혀가는 스타일의 게임이야. 그래서 초기부터 거의 지금까지 캐릭터의 성장 한계는 이렇게 정해져 있어. 이 차 승급의 레벨을 만렙 찍으면은 max 레벨이 되는 방식이지. 근데 다른 게임처럼 스펙을 높여가는 방식이면은 삼 차 정예화 나오고 뭐 사 차 정예화 나오고 해야 되겠지만, 이 게임은 환경이 추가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새로운 환경에 대한 대응은 이번에는 B 캐릭터를 키워, 이번엔 C 캐릭터를 키워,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늘려나가는 형태로 내 어떤 스펙이 강해지는 느낌을 주는 게임이라는 거야.
그래서 평상시 내가 하는 거는 그동안 안 키웠던 캐릭터를 계속 키워나가서 나의 선택지를 늘리는 형태로 게임을 지속적으로 플레이하게 된다는 거지. 게임의 최종 목표가 무엇냐, 최종 명예가 무엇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생각이 많이 달라지게 되거든. 리니지에 있어서 최종 목표는 뭘까?
내 서버 짱 먹는 거.
그렇지. 엄청 세지는 거잖아. 블루아카이브는 좀 하드코어하게 오래 하는 유저들은 총력전에서 랭커가 되는 것들을 목표로 하지. 그런 식으로 각 게임마다 최종 목표에 해당되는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존재를 해. 근데 명일방주의 최종 목표는 뭘까? 경쟁도 없고 협동도 없는 게임이다 보니까 그나마 사람들이 명일방주에서 인정해주는 영역은 어떤 영역이냐? 어렵게 깬 사람이라는 거지. 왜 명일방주에서 사성장군 분을 사람들이 이렇게 할까? 왜냐면은 와, 능지가 어떻게 이 캐릭터를 이걸 깼지? 와, 나는 도저히 못하겠는데?
아, 너 능지 진짜 높다.
어, 어렵게 깨면 어렵게 깰수록 오히려 찬사를 받는 형태의 게임이다 보니까 최종 찬사의 목적지가 다른 수집형 알피지 게임과는 꽤 차이가 난다는 거야. 예를 들어 다 삼십육 점끼리만 모였다. 그 중에서도 누가 또 더 박수를 받을까?
더 허접한 덱으로 깬.
그치. 예를 들어 뭐 내가 그때 했던 위기협약 같은 경우는 수루트가 있으면 보스를 그냥 삭제시킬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수루트를 쓰고 삼십육 점을 받은 거랑 수루트 없이 삼십육 점을 받은 사람이랑 누가 더 박수를 받겠어? 당연히 없이 깬 사람이 더 박수를 받지. 보통은 엄청나게 센 사람들, 뭐 피브이피 랭킹 일 위, 블루아카이브도 랭커 이런 식으로 강한 사람이 최상위 영역이 존재하잖아. 근데 이 게임은 되게 가장 약한 사람이 최상위 영역에 존재하는 되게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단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똑같은 캐릭터가 나도 유저들의 반감이 되게 다르게 움직여. 뭐 요번에 이제 텍사스라는 되게 좋은 캐릭터가 나왔어. 이 캐릭터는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되게 잘할 수 있는데 넣은 순간 거기를 약간 삭제시킬 정도로 약간 사기 캐릭터야. 이 캐릭터가 나왔어. 좋잖아. 뽑아. 그래서 내가 모든 걸 텍사스를 이용해가지고 샥 쉽게 깨. 이 게임에서는 음, 능지를 많이 삭제하셔도 되겠구나.
아, 능지를 얼마나 낮추고 깰 수 있느냐.
그렇지, 그렇지. 지능을 줄이는 캐릭터야 라는 평가를 받는다고. 그게 뭐 비난이나 조롱 같은 건 아니지만 이게 조금 느낌이 다르다는 거지. 예를 들어 다른 게임에서 엄청 개사기 캐릭터 나왔어. 그러면은 유저들 반응이 어때? 이 캐릭터를 기준으로 나중에 막 난이도가 나와버리면 그 캐릭터가 안 갖고 있는 사람은 이게 너무 이제 진행이 힘들어지니까 뒤처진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기 때문에 그런 미친 캐릭터들이 자주 등장하는 것들을 되게 경계한단 말이야. 근데 명일방주는 원래 좀 생각하기 싫으면은 그런 캐릭터도 쓰시고 그러는 거고요. <laughs> 좋은 캐릭터가 나오면 당연히 많이들 뽑아.
너무 기분 나빠.
그런데 그 영역이 이 게임에 있는 최상위 영역이 아니라는 게 재밌는 점인 거야. 그래서 명일방주는 유저층을 나누면은 세 가지 유저층으로 나눌 수 있다. 어떤 유저층이 있느냐? 돈이 많고 시간은 적은 유저. 두 번째는 돈은 좀 적게 쓰고 대신 시간을 좀 많이 할애하시는 스타일. 근데 최강자는 누구냐?
돈도 많고 시간도 많은 사람.
네. 돈과 시간 둘 다 많은 사람들이 그 게임의 최고 영역에 올라가게 되지. 돈은 많은데 시간이 적은 사람들은 빨리 깨고 싶지. 그러면 어떤 패턴을 보일까?
빠르게 그냥 범용적인 캐릭터 뽑아가지고
어, 수루트 쓰고 특이아토 쓰고 텍사스 쓰고 내가 쓸 수 있는 최강의 캐릭터를 이용해가지고 딱 깼어. 그러면 보상 얻어. 만족해. 어디에서 만족하겠어? 이 친구들 잘 뽑았다.
아, 돈값을 했음에.
<laughs> 야, 내가 돈을 썼더니 이렇게 쉽게 깨네? 과금 만족도. 이 게임은 당연히 이런 좀 좋은 캐릭터들이 존재하다 보니까 요 유저층도 게임하면서 만족감을 느끼는 영역이 있어. 자, 돈은 좀 없는데 시간이 많은 사람들은 반대의 경우지. 내가 이런 사기 캐릭터들이라든가 몇몇 핵심 캐릭터가 없어. 하지만 난이도는 좀 높긴 하지만 이 게임의 최고 명예 영역은 원래부터 어렵게 깨기기 때문에 조금 더 고민하고 조금 더 생각을 하긴 하겠지만 어지간하면 다 깰 수 있어. 사성으로 다 깼는데 뭐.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똑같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지. 마지막으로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할 수 있는 캐릭터 다 보유하고 시간도 엄청나게 많아. 그렇기 때문에 게임사가 컨텐츠를 이 사람들조차도 쉽게 깨지 못하고 해낼 수 없는 영역의 퀴즈도 계속 제공해야 돼. 말이 쉽지 삼십육 점? 못해. 이 두 개를 충분히 동원하고서도 쉽게 깨지지 못한 영역은 이 게임 안에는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야. 다만 그게 필수 영역이 아닐 뿐. 보상은 사실 누구나 얻을 수 있게 쉽게 설계가 돼 있어. 내가 이미 깰 수 있는 스테이지만 반복적으로 깨도 보상은 다 얻을 수 있거든. 그런데 보상의 영역을 넘어간 이 영역의 미션 컨텐츠도 게임에 계속 제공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조차도 계속 끊임없이 돈을 썼을 때의 만족감과 시간을 들였을 때의 만족감 두 가지를 게임에서 계속 제공받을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명일방주가 가지고 있는 되게 독특한 난이도 제공 방식으로 인해서 이 세 영역의 유저층이 다 만족감을 얻고 게임을 해나갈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여기까지만 들으면은 게임이 되게 갓게임처럼 보이지.
게임이 아닌가요?
세상에 완벽한 게 어디 있겠어. 모든 부분에 완벽한 게임은 없기 때문에 당연히 명일방주도 이 게임이 가지고 있는 장르적 특성이라든가 이런 컨텐츠 제공 방식에서 오는 리스크 포인트가 존재해. 다만 장기 서비스를 잘 해나갔다는 건 그 리스크 포인트를 잘 관리했다라는 게 되겠지. 그래서 어떤 리스크가 존재하고 그걸 어떻게 해결했는가를 살펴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을 거야. 어떤 리스크가 있을까?
기본적으로 뇌지컬 게임은 좀 피곤하죠.
그치 그치. 그냥 그런 걸 싫어하는 사람들.
근데 그런 건 싫어하는 사람들은 명방 안 하지 않나?
그렇지. 그래서 명일방주가 모든 유저층을 대상으로 하지가 않아. 왜냐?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장르 자체가 디펜스 게임이기 때문에 모바일 게임을 할 때 좀 집중해서 플레이하는 시간이 많은 걸 싫어하는 사람들은 애초에 이제 디펜스 영역을 하기가 좀 안 맞지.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사실상 배제. 어쨌든 게임을 직접 하는 것들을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사람들을 베이스로 하고는 있지.
타겟이 좁네.
좀 매니악한 영역이지. 그리고 두 번째가 사실 핵심인데 <laughs> 환경이 계속 추가된다고 했잖아. 새로운 환경이 추가되는 것에 대해서 유저들은 캐릭터 풀을 늘려가야 된다고 했지. 캐릭터가 수직으로 상승하지 않는 대신에 횡적으로 캐릭터를 계속 육성해 나가야서 내 캐릭터 선택지를 계속 늘려나가야 돼. 그런데 캐릭터는 조상님이 제공해 주시나?
네. 보통 점지를 해줘야 나오죠. <laughs>
조상님의 보은과 함께 나의 투자도 필요하지. 그리고 캐릭터 하나하나를 기본 육성을 하는데도 시간이 꽤 오래 걸린단 말이야. 처음부터 꾸준히 키웠던 사람은 상관없는데 이제 게임을 시작하는 사람들, 아니면은 한참 접었다고 온 사람들은 꾸준히 늘어난 캐릭터 풀에 비해서 나는 캐릭터 풀이 적고 다시 캐릭터를 키워나간 이 시간 자체가 꽤 큰 부담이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육성에 대한 부담감이 상당히 크게 다가온다는 거야.
원래는 복귀하기가 좋은 게임의 특징을 가지고 있거든? 우리가 원신을 복귀하기 좋은 게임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뭐지? 경쟁이 없고 그냥 솔로인 게임이니까 혼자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단 말이지. 근데 명일방주도 사실 그런 게임이거든? 경쟁이 없고 솔로인 기반 게임이잖아. 근데 왜 이게 명일방주는 문제가 될까?
환경이 점점 더 혹독해져서.
그러니까 원신의 환경은 내가 진행한 분량만큼 딱 고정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약간 달라진 느낌이 없는데 명일방주의 환경은 메인 스테이지는 사실 원신처럼 고정이 돼 있긴 해. 그런데 지속적으로 재화를 제공하는 이벤트는 그때그때마다 계속 바뀌어. 로테이션을 돌든 새로 생겨나든 바뀌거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필요한 좋은 캐릭터라는 게 그때그때 좀 달리 필요하지. 근데 마침 그 캐릭터가 나한테 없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그러면은 좀 꼬운 마음이 안 생길 수 없다는 거거든. 그래서 명일방주는 복귀하기 쉬운 게임인데 복귀하기 꼬운 게임이라는 양날의 영역을 같이 가지고 있다는 거지.
하지만 다른 게임은 없죠?
<laughs> 그렇긴 해. 그게 이제 이렇게 운영할 수 있는 되게 중요한 원동력이기도 한데 하나의 개념이 추가가 돼. 명일방주는 매출표를 보면은 평상시에는 매출이 안 나오지. 그러다가 신규 좋은 캐릭터 출시될 때만 올라가. 이 진폭이 명일방주는 상당히 큰 게임이거든. 이 기본적인 구조는 대부분의 수집형 알피지가 똑같은 구조를 갖는데 명일방주는 진폭이 크다는 특징이 있어. 이건 뭘 뜻할까? 유지비가 적게 든다는 거지. 보통 우리가 뽑을 때 빼고는 언제 돈을 쓰느냐?
재화 필요할 때.
그치, 키울 때 돈을 쓰지. 그런데 진폭이 크다는 거는 키울 때 들어가는 비용이 크지 않다는 거지. 명일방주는 재화를 이 이벤트를 통해서 되게 꾸준히 계속 풀어. 이벤트 중에서 주는 이 재화가 시간 대비 재화 획득량이 엄청나게 좋다고. 나중에 나처럼 잠깐 들어가지고 갑자기 급하게 다 키우려고 그러면은 어차피 진행 중인 이벤트는 하나밖에 없잖아. 근데 내가 만약에 안 접고 이 이벤트를 꾸준히 참여했으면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재화들이 난 가지고 있었을 거라서 캐릭터 뽑자마자 그냥 딱 max 레벨로 그냥 바로 탁 돼. 근데 나는 안 하잖아. 안 하다 보니까 그때만 들어가가지고 캐릭터 뽑았는데 갑자기 캐릭터가 많이 생겼어. 근데 그동안 모아놓은 재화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키우기가 사실상 힘들고 그거는 돈 플러스 시간으로 해결해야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되게 부담되지. 그래서 만약에 네가 지금 이거를 접잖아? 이거 앞으로 못 먹을 텐데? 어지간하면 접지 말고 그냥 재화는 꾸준히 챙겨놔. 세상 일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겠니? 라는 느낌을 계속 주는 걸로 좀 접기 힘들게 만든다는 거지. 하나 더 있어. 캐릭터 풀을 늘려야 된다고 그랬잖아. 한번 지나간 픽업은 잘 안 돌아와. 그런데 그 캐릭터가 되게 중요한 캐릭터였다라고 하면은 내가 그 캐릭터가 없으니 스테이지를 진행하는데 난이도로 결국 돌아오다 보니까 그것도 스트레스로 작용을 해. 누군가 접을 거 아니야. 근데 접은 사람이 돌아오기 힘들면, 또 신규로 추가되기 힘들면 게임은 전체적으로 하락곡선을 그릴 수밖에 없지. 그런데 하락곡선을 잘 안 그리고 버티고 있다는 거는 신규랑 복귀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다는 얘기거든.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중요한 거는 복귀하려면 지금입니다 라는 마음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야. 내가 접었다가 블루아카이브 시작할 때 명일방주도 같이 그때 복귀했었잖아. 그때 사람들이 실장님 복귀하려면 지금입니다. 명일방주 복귀하시려면 지금 하셔야 돼요. 지금 안 하시면 늦어요. 막 난리가 났어. 무슨 말일까?
지금 와서 이거 뽑아놓으면은 든든하다, 국밥처럼 쓸 수 있다.
음, 캐릭터 풀은 시간에 따라 계속 늘어난다고 그랬잖아. 근데 새로 들어온 사람이 이 캐릭터들을 다 키우려 그러면은 육성 부담감이 너무나 커. 그럼 업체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중에 상당 부분들이 없어도 지금 현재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데 큰 지장이 없는 사다리가 되는 캐릭터들을 만들어내야 돼. 이게 복귀하려면 지금입니다 캐릭터들인 거야. 내가 복귀했을 때 캐릭터가 수영복 첸이라는 캐릭터인데 어마어마한 광역 화력을 가지고 있는 애거든. 다른 애들 보통 앞에 있는 한 칸 때리거나 길게 때리더라도 한 명씩 때리는 게 일반적인데 수첸은 세 칸, 다섯 칸 앞에 방사형으로 애들 그냥 마리가 몇 명이든 삭제시켜. 원래 같았으면은 다양한 딜러들을 육성을 했어야 돼. 근데 나는 수첸이 존재한 순간부터는 상당히 많은 스테이지를 수첸 하나를 집어넣는 걸로 꽤 많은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 보니까 육성 부담감이 되게 줄어들게 되는 거지. 다만 그만큼 얘네들은 고성능 캐릭터잖아. 수첸 얼마나 고성능이야. 이런 여러 가지 캐릭터 없이 얘 혼자서 다 해결해버리면은 되게 고성능 캐릭터인데 일반적인 수집형 알피지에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고성능 캐릭터가 나오면은 엄청 욕먹지, 아까 말한 대로. 근데 명일방주는 이런 고성능 캐릭터가 나오면
하이퍼 그리프가 내 지능을 떨어뜨리려고. <laughs>
그렇지. 다 자기가 뽑긴 하지만 그냥 편하게 깨는 캐릭터일 뿐 그 캐릭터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 없으면은 재화를 못 먹고 이런 게 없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고성능 캐릭터가 사다리 캐릭터로서 주기적으로 등장을 하더라도 다른 수집형 알피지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항감이 좀 약하다는 거지. 다만 이 사다리조차도 해결하지 못하는 영역이 하나 있어. 이런 머리 쓰는 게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크리티컬한 영역 중에 하나인 파트가 바로 이해도의 격차. 내가 수첸 하나가 있다고 해서 모든 게임을 수첸 하나로 해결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야. 걔는 그냥 좀 센 딜러일 뿐이야. 새로 나온 난이도가 너무너무 내가 못 깨겠어. 공략을 막 찾아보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유닛의 풀도 다르고 성장 환경도 다르고 하다 보니까 내가 따라할 수 있는 공략이 없어. 그럼 어떡해? 도저히 못 깨겠는데.
뭐 하기 싫죠. 그냥 핸드폰 던져버리고 하기 싫죠.
내가 이러려고 복귀했나? 라는 형태로 많이 힘들어지게 되거든. 나한테 딱 맞는 유효 공략을 찾기가 힘들다 라는 거는 그냥 이 게임이 가지고 있는 구조적 한계거든. 이 이해도의 격차를 해결하지 못하면은 또 롱런하기가 힘들어. 그래서 하이퍼그래프가 방법을 하나 제시를 했는데 이게 명일방주 하는 유저들은 사실상 되게 싫어하는 방법이었어. 링이라는 캐릭터가 있거든. 명일방주 하는 사람들은 이 링 캐릭터를 가지고 하이퍼그래프가 미쳤구나 했어. 링은 혼자서 뭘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소환수를 여러 개를 소환해내. 그런데 그 소환수들도 상당히 강력해가지고 머리 조금 쓰면은 링 혼자서 스테이지를 다 깨. 다른 캐릭터 하나도 없이. 그리고 그게 살짝 어렵잖아? 링 플러스 캐릭터 한두 개 정도면은 모든 스테이지 다 깨. 그러니까 이 명일방주 세상에서 이런 캐릭터의 등장은 역대급 유례없는 캐릭터거든. 원래 열두 명이 깨야 될 스테이지를 혼자 깨. 그게 말이 돼? 그래서 난리가 났지. 대신 이런 캐릭터가 왜 굳이 이런 스타일로 나왔을까? 캐릭터 하나가 다양한 캐릭터를 혼자 커버하는 형태로 나왔을까? 라고 하면은 이 게임의 유일한 멀티플 요소인 지원 유닛이 있다고 했잖아. 지원 유닛으로 친구 캐릭터 하나를 빌릴 수가 있어. 그 캐릭터가 링이면
친구 거를 빌려서 해결할 수 있는 건가?
링 하나가 어지간한 스테이지를 혼자 다 씹어먹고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한두 개만 더해도 다 깰 수 있다 라는 상황이 되면은 공략을 드디어 찾아볼 수가 있게 되지. 유튜브에서 링 단일 공략을 치면은 많이 나온단 말이야.
기존에는 아무리 이걸 압축시켜놔도 내가 캐릭터 풀이 다르고 육성 상태가 다 다르다 보니까 공략이 참고할 수가 없었거든. 그런데 링이 출시된 다음부터는 일단 급한 대로 링 플레이를 통해서 깰 수 있는 환경은 만들어진 거지. 물론 링 하나가 완전 무지성으로 그냥 깰 수 있는 정도 수준은 아니야. 링으로 깨는 이 공략을 만드는 사람들도 어마어마한 연구 끝에 링으로 깨는 그 공략을 만든 거거든. 다만 그 공략은 모든 사람이 공유할 수 있는 공략이 되는 거지. 공략이 유의미하게 바뀐 거지. 그래서 링이 처음 나왔을 때는 우려가 되게 컸지만 링처럼 혼자서 다, 다 씹어먹는 캐릭터가 그 이후에 그냥 쭉 추가된 그런 케이스는 아니었어. 그것만 놓고 봐도 하이퍼그래프가 자기가 서비스하고 있는 명일방주라는 게임의 특징과 또 리스크 파트를 잘 이해하고 캐릭터들을 추가해 나가고 링이란 캐릭터도 그 일환으로서 만들어졌다는 게 사실상 거의 확실해 보이는 형태라는 거지.